안녕하십니까. 사월 사일 아침 시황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월요일 날은 제가 그 밤에 야근하고 일곱 시에 마칩니다. 마치고 지금 잠을 안 자고 왔기 때문에요. 어, 아침 방송도 조금 음, 좀 늦은 시간이고, 어, 오늘 매매도 사실 집중도가 상당히 많이 떨어지는 그런 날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좀 조심해야 되는 개인적으로 어, 그런 날이고요. 어, 일단 그 간단하게 제가 금요일 방송할 때 시간의 거리에서 매매를 했기 때문에 그 부분 정리하는 차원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금요일 날 미국 증시가 어, 뭐 거의 강보합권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죠. 뭐 그 크게 오르지도 않고 내리지도 않았다. 아, 그래서 그 이 뉴스는 삼월 고용시장 동향이 호조를 나타냈다고 합니다. 그럼 이렇게 되면 고용시장이 탄탄하게 되면 금리를 인상할 가능성이 높다. 그러면 이제 빅스텝으로 영 점 오 포인트 인상할 우려감, 이렇게 해서 어, 악재가 조금 더 그 금리 인상을 강하게 그 영 점 오 포인트로 빅스텝 금리 인상을 할 우려감이 생겼기 때문에 악재가 조금 더 강했다고 봅니다. 근데 시장이 견조하게 잘 버텼어요. 어, 그래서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이게 어, 그 강보합으로 마감하긴 했는데 <laughs> 제대로 방어된 것 같지가 않다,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오히려 내려가 버렸고 일 점 팔이 퍼센트나요. 지금 모양이 안 좋죠. 그리고 나스닥도 보시면 어, 그 약간 상승하긴 했지만 이 상황이 좀 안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 대충 제가 줄 그어놓고 이 정도 선은 지지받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까지 지지받은 거는 맞는데요. 이게 위쪽으로 강하게 올라갈 그런 힘도 좀 약해 보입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어, 그 뭐 위쪽이라고 말씀드리기도 좀 어려울 것 같고 그 눈치 보기를 할 것 같은 생각이 좀 듭니다. 그리고 그 미국 선물 지수에 따라서 상황이 달라지겠지만 개인적으로 봤을 때, 어, 그 여전히 위험할 것 같습니다. 조심하면서 매매하자, 이런 관점으로 음, 시장의 지수에 너무 집중하지 말고 그거 개별 종목 쪽에 집중하자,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방향을 잘 모르겠으니까요. 어, 그리고 아침에 뉴스 잠깐 보다 보니까 주말 동안은 보통 제가 아무것도 하지 않고 푹 쉽니다. 괜히 그 주식 생각을 하게 되면 어, 판단력이 흐려지기 때문에요. 어, 그래서 그냥 아예 그 뭐 영화를 보거나 해갖고 주말 동안은 주식 쪽에는 전혀 신경을 확 끊고, 어, 아르바이트 일에 집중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아침에 뉴스 들었는데, 어, 러시아가 그 우크라이나 그 어느 지역이더라, 거기 이제 우크라이나 군이 탈환하고 보니까 민간인들을 학살한 뭐 이런 쪽의 뉴스가 좀 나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전쟁 범죄 뭐 이런 쪽으로, 어, 많은 사람들이 희생이 됐다, 이런 쪽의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서방 국가들이 러시아를 비난하는 그런 상황이 됐고요. 이게 전쟁 양상이 어, 우크라이나 쪽에서 조금 더 이제 그 화가 많이 나니까 협상이 조금 어려워질 수 있다, 이런 쪽으로 볼 수 있을 겁니다. 전쟁의 장기화 혹은 좀 더 과열될 수 있는 위험 같은 거, 이런 쪽으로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금리 인상 부분도 지금 빅스텝으로 올릴 가능성 이렇게 되면 어, 그 부분 악재로 작용할 것 같고, 그래서 시장이 지금 호재보다는 악재가 좀 더 많다, 개인적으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아, 여전히 조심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어, 그 다음 제가 금요일날 장 끝날 때쯤 시간의 거래에서 그 덕신하우징 급등하는 걸 보고 제가 어떻게 할지 이제 고민을 한, 고민된다고 말씀드리고 방송을 끝냈는데요. 덕신하우징이 어, 시간에 상한가 들어갔습니다. 그것도 이 매수 잔량이 오백팔십만 주나 됩니다. 지금 시간에 상한가 들어간 어, 에넥스, 에넥스는 그 매도 잔량이 확, 저 매수, 매수 잔량이 확 줄었죠. 줄어갖고 상한가 풀리는 듯한 그런 느낌을 줬는데, 덕신하우징은 어, 강력하게 그냥 <laughs> 오백팔십만 주로 엄청난 매수 잔량으로 해서 상한가를 버텼습니다. 아, 그래서 이 부분이 오늘은 덕신하우징이 대장적으로 해서 움직일 것 같은 조짐이 보이는데, 어, 개인적으로 덕신하우징 가지고 있던 거 다 팔았습니다. 왜냐하면 어, 금요일날 마이너스 십이만 원이었기 때문에 이걸 첫날부터 손실 보는 게 싫어가지고, 어, 다 그 상한가에 정리해가지고, 어, 플러스 십삼만 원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시, 시간의 거래에서 플러스 이십오만 원을 벌은 셈이죠. 마이너스 십이만 원이 플러스 십삼만 원으로. 그래서 그 더 올라갈 가능성도 분명히 있습니다. 지금 시간외가 이천사백칠십오 원이니까요. 올라봐야 크게 오르진 않을 거고 그냥 십 퍼센트 이상 떠, 떠갖고 위로 밀어 올리는 모양이 나올 수도 있다고 봅니다. 그런데 개인적으로 봤을 때 어, 그냥 챙기고 보자. 어, 그런 관점으로 덕신하우징을 다 정리를 했습니다. 어, 그리고 아침에 나온 뉴스에 그, 그 뉴스가 나왔습니다. 한덕수 그 총리 임명이 된 것 같아요. 근데 이 뉴스도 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한덕수 신임 총리가 지금 그 기자들 만나서 이제 그 뭔가 말하면서 대충 제목이 이렇게 뽑혔어요. 탈원전 폐기엔 동의하고, 그러니까 원전 관련주들이 올라간다는 얘기가 되겠죠. 원전 관련주 관심을 보인다, 이게 보면 될 것 같고, 총리니까요. 그 다음 재건축 완화에 대해서는 신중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해버렸다고요. 그리고 소득 주도 성장은 자체가 무리였다. 이건 뭐 별로 의미 없는 거고, 재건축 완화에 신중해야 된다, 이렇게 <laughs> 돼버리기 때문에 재건축 완화가 돼줘야 지금 건축, 재건축, 건축 관련주들이 올라가는 호재인데, 이 총리로 임명된 신임 총리가 재건축 완화에 대해서는 신중하자, 신중하다는 이야기를 해버렸기 때문에 이거 오늘 아침 나온 뉴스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가지고 재건축 관련주들이 시간에 상한가 들어갔는데 이 뉴스가 어떤 영향을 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살짝 들어요. 어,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종목이 어떻게 되느냐면 한국가구는 원래 가지고 있었으니까 그대로 가지고 있고요. 이거 한 이백오십만 원 정도 있다가 오십만 원 이익 실현했습니다. 그 시간에 그 구천 원에 팔았던 것 같아요. 여기서 정리를 했습니다. 일단 일부 줄였습니다. 왜냐면 원래 이백만 원만 가지고 있으려고 그러다가 그 전날 추가로 매수한 거기 때문에 그건 다 정리를 했고요. 그 지금 어, 한국가구는 이백만 원은 원래부터 이제 길게 가져가려고 가지고 있었던 종목이었고, 그 다음 덕신하우징은 다 팔았고, 그 팔았는 돈하고 한국가구 팔았는 돈 가지고 추가 매수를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코스메카 코리아 이백만 원은 코로나 확진자 숫자가 지금 확 줄어들 겁니다. 오늘은 한 십만 명 이상 더 줄어들 것 같아요. 십만 명대로 떨어질 것 같아요. 그럼 이렇게 되면 어, 확진자가 확 줄게 되면 두 가지 파트가 움직이게 되겠죠. 화장품 관련주하고 그 다음 여행 관련주 쪽. 이때까지 여행을 못하다가 여행하니까 여행 관련주 이렇게 되는데, 개인적으로는 여행 관련주 쪽은 그 제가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이게 그 뭐 예를 들어서 모두투어 같은 이런 종목들, 어, 그러니까 확, 코로나가 끝나면 여행이 이때가 여행을 못했으니까 여행이 많이 늘어날 것이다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여행 관련주는 제가 별로 선호하지 않는 종목군이다 보니까 실적 한번 볼까요? 실적도 안 봤는데 엄청난 적자에서 지금 이게 이제 그 돌아선다는 의미죠. 그러니까 이렇게 안 좋다가 코로나 끝나면 이제까지 여행 못 간다는 사람들이 가니까 그 수익이 늘어난다 이렇게 보는 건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 여행 쪽보다는 그냥 화장품 쪽으로 그냥 선택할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마스크를 푼다, 실내에서 마스크를 벗는다는 뉴스가 지금 나오고 있기 때문에요. 조만간에. 그럼 그렇게 됐을 경우에 화장품 관련주 쪽이 조금 더 주목받을 것 같다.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해서, 어, 잇츠한불이 시장에서 대장으로 인식이 되고 있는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 코스메카 코리아를 대장으로 제 개인적으로 이건 보는 건 제 취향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어, 확진 작업을 계속 준다면 그, 그리고 노마스크 뉴스 나오게 되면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겠다 이런 생각으로 저는 코스메카 코리아를 가지고 있으니까 이 종목은 그대로 가져갈 생각입니다. 이백만 원은 길게 보고, 어, 가져갈 생각이고요. 그 다음 그 추가로 잡았던 종목이 덕신하우징 상한가 팔고, 그 다음에 한국가구 육십만 원인가 이익 실현하고 그 돈 가지고 이제 종목을 백만 원씩 세 종목을 매수를 했습니다. 뭘 매수했냐면 어, 일단 그 건축 관련해 가지고 웹스라는 종목 잡았고요. 왜냐면 이거는 저 덕신하우징 상한가였기 때문에 상한가 매도했으니까 다시 잡을 수가 없죠. 그래서 다른 건 이제 그와 비슷하게 올라가지 싶은 게 뭔가 싶어서 생각하다가 웹스라는 종목 백만 원 잡았고, 그 다음 이건홀딩스라는 종목 백만 원 정도 잡았고요. 어, 이건홀딩스는 이 덕신하우징하고 비슷한 모양으로 움직였거든요. 보시면 덕신하우징이 여기서 떴다가 이렇게 눌렸는데 이건홀딩스도 비슷한 흐름으로 움직였습니다. 그리고 시간에서도 어, 한 사 퍼센트 정도 올랐기 때문에 그 이제 덕신하우징 팔아놓은 돈 가지고 한번 매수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요 종목하고 그 재건축 관련해서 이건홀딩스 웹스 백만 원씩 잡았고, 그 다음 소프트센이라는 종목 금요일날 제가 여기서 털리고 나서 다시 들어 올려버렸는데 요거 백만 원 다시 잡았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해서 지금 잡았는데, 어, 월요일이니까 무리하지 않고 일단 예를 들어서 그 한국가구가 시간에 강했기 때문에 갭으로 뜨면 절반 정도 일단 이익 실현하겠습니다. 왜냐하면 그 투자 유의 지정이기 때문에 갭으로 뜨면 팔고 싶은 사람이 많을 겁니다. 그래서 구천 원 가기도 힘들 것 같은데 일단은 어, 절반은 이익 실현할 생각이고요. 한국가구는. 어, 그 다음 그럼 소프트센은 지금 뭐 시장이 무너지지 않는다면 이 꼬리가 들어올린 꼬리가 있기 때문에 요거는 좀 더 가져가 볼 생각이고, 그 다음 그 코스메카 코리아는 그냥 가져갈 거고, 이건홀딩스하고 웹스는 재건축 관련해서 그 한덕수 총리가 지금 뭐 옛날 그 뉴스가 어떻게 반영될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요건 어 좀 짧게 시장 반응 보고 빠르게 대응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대충 이렇게 해서 오늘은 비중을 조금 줄이면서 어 개인적으로는 약간 쉬어가는 느낌으로 어 그 야근하고 갖고 잠도 오고 하기 때문에 집중도가 떨어지니까요. 월요일 날은 손실만 보지 않고 어 잘 버티면 된다. 이게 이제 제 그 <laughs> 주간 흐름입니다. 그래서 최대한 손실 보지 않고 그 이익, 이익이 생기면 바로바로 챙겨가지고 큰 욕심 부리지 않고 짧게 대응하는 쪽으로 어 그렇게 해볼 생각입니다. 대충 여기까지가 제가 어 금요일 시간에서 매매했던 거 포함해서 오늘 어 제가 대응할 그런 부분들이고요. 이렇게 말했지만 막상 시장이 열리고 나서 상황이 확 바뀐다면 또 거기 맞춰가지고 따라서 움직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어 현재 계획은 이렇게 잡고 있다. 이 정도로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 방송은 오늘 장 끝나고 나서 마감시장 방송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